네, 지금부터 나르샤 예술공연단 여름맞이 작은 음악회 시작하겠습니다.
네, 나 예술공연단 여름맞이 작은 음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음악을 사랑하고 또 저희 나르샤 예술공연단을 사랑해주신 부산 시민 여러분, 오늘 용산공원 특설 무대에서 나르샤 예술단 공연의 무대를 함께하겠습니다. 일부 진행을 맡은 여러분의 영원한 master of ceremony 최시가문의 천일입니다.
네, 하늘에 떠있는 태양처럼 뜨거운 여자 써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축하 무대를 하기 전에 아, 나르샤 예술공연단의 회장님으로서 에, 남구장애인연합회장님 등등해서 에, 많은 시민들에게 봉사로 달려가고 있는 우리 회장님이시죠.
네.
송승민 회장님을 모시고 간단한 인사 말씀 듣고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 송승민 회장님을 따뜻한 박수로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네.